자, 여러분 갑자기 새로운 악기는 네, 새로운 악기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Let's get it.
이게 카혼이라고 합니다. 드럼 역할하는 어, 아마 버스킹 뭐 프로그램에서 그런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예, 드럼 세트 자체를 이제 가져가기가 좀 힘드니까요. 예, 카혼으로 그런 리듬을 줄 수 있는 그런 악기를 같이 할 겁니다. 어, 이 마지막 곡으로 우리가 이제 인사 어, 드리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트래블트랙 팀을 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너무 어, 사랑을 주셔서 어, 오늘 특히 오늘 첫 공연인데 어, 많은 사람들을 긴장도 했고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Yo, great. Yeah.
저만 긴장했던 것 같은데요.
곡을 시작하기 전에 한 명씩 한 명씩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해주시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콘입니다.
<laughs> 아, 그건 작별 인사요. 작별 인사.
재밌게 보셨어요? 자, 이번에는 카메라 없다 생각하고 정말 솔직하게 한번 해보자. 재밌게 봤어요? 네! 이게 진짜예요? 상관없어요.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예? 진짜로? 진짜? 진짜? 억지 아니고?
아, 너무 감사하네요.
오케이. 이번에는 억지로. 재밌게 보셨어요? 네! 차이가 조금 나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리나 마지막 한마디?
자,
어, 전 진짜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 모일 줄 모르고 너무 약간 착하게 <laughs> 저한테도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진짜 좋은 추억이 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나도 진짜 오랜만에 뭐 라이브 안 불러서요. 그냥 유튜브만 요즘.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좋아서 그래서 관객들 너무 너무 좋아서 Thank you for coming. I feel so good to sing in front of you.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정 씨, 예, 다시 한번 마지막 인사.
아, 네. 아, 뭐 저 다음 주에 또 오면 되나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세요. 또 오세요.
그만 그만.
어, 다음 주, 다음 주에 뵐게요. 예.
어이!
아, 만약에 진짜 하다가 또 저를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재밌었고.
혹시 진짜 다음 주에 오신다면은 지금 다 모든 그 뭐 관계자분들이
어.
관객들.
지금 말을 말씀하신 걸 다 기억하고 이미 계약서 미리 준비해 주시고 저희는 좋죠.
네, 아, 한번, 한번 더 불러주세요. <laughs>
이렇게 저 조금씩 아벤져스가 모이는 겁니다.
나도 좋죠.
아,
야.
예.
그래요. 맞아요. 아, 우리 어벤져스 원조 멤버시네요, 우리 수정 씨가.
그리고 그리고 맨, 맨 끝에는 다 때려치고 우리만의 기획사 만들고 어?
예.
오, good idea.
아니 잠깐만, 비즈니스 얘기 나가서 하세요.
Good idea. 좋은 생각이에요.
예, 여기서 하시지 마시고요.
좋아 좋아.
예, 좋습니다. 자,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방탄소년단의 Euphoria입니다.
감독님 기타 리버브 좀 주세요.
아.
겸손하게. 조금 더 자신 있게. 기타 reverb.
왔다 갔다 하네.
Yeah, it's nice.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아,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아, 멘트 하나만 해도 돼? 한다.
아, 하세요.
어, 어, 이 곡은 이 곡 아시는 분을 아시겠지만은 약간 이디엠 느낌 있고 막 wow wow 막 이런 게 많은데 저희 악기 구성을 가지고 어떻게 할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저희만의 약간 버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원곡이랑 조금 다를 수 있지만은 저희만의 약간 어, 재미삼아 예술적인 표현이라고 생각해도 you know, you know, you know.
색깔. 그렇죠. 야, 우리만의 색깔.
Yeah, 그래서 하면 좀 재미, 재밌게 이해, 이해하면서 어떻게 바꿨나 생각하면서 들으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하세요. 좋아요.
시작할게요.
자, 박수. 감사합니다.
오케이. 하나,
너는 내 삶에 다시 뜬 햇빛, 어린 시절 내 꿈들의 재림. 모르겠어 이 감정이 뭔지, 혹시 여기도 꿈속인 건지. 꿈은 사막의 푸른 신기루, 내 안 깊은 곳에 a priori. 숨이 막힐 듯이 행복해져. 주변이 점점 더 투명해져. 저기 멀리서 바다가 들려. 꿈을 건너서 숲을 너머로 선명해지는 그곳으로 가. Take my hands now. You are the cause of my euphoria. Euphoria. Take my hands now. You are the cause of my euphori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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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uphoria. Close the door now. When I'm with you, I'm in utopia. 지워진 꿈을 찾아 헤맸을까. 운명 같은 흔한 말과는 달라. 아픈 너의 눈빛이 나와 같은 곳을 보는 걸. When you please stay in dreams, yeah. 저기 멀리서 바다가 들려. 꿈을 건너서 숲을 너머로 선명해지는 그곳으로 가. Take my hands now. You are the cause of my euphoria.
Euphoria. Take my hands now. You are the cause of my euphoria. 모래바닥이 갈라진대도 그 누가 이 세계를 흔들어도 작은 손 절대 놓지 말아줘. You are the cause of my euphoria. Oh, Euphoria, Euphoria. Take my hands now. You are the cause of my euphoria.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Uh-oh.
어, 앵콜.
앵콜.
끝났어요. 끝났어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끝났어요. 앵콜 없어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조심 조심 조심히 조심 조심 조심히 조심 조심 조심히 가세요. 조심 조심 조심히 조심 조심 조심히 조심 조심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와와와와와와와 쇠레 보바오바웨 상상상 조심 조심히 가세요. 끝났어요. 여기까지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일월쯤에 나올 아리랑 티비에서
어떡해.
Travel track, travel track 찾으세요. Alright, let's try this harmonize. Travel track, travel track, come on.
Travel track, travel track.
Travel track, travel track, come on.
Travel track, travel Come on.
Oh, I love it. Travel track, travel track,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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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 씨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제가 부르는 거.
아, 수정. 예.
제가 엄청 단순하게 할 테니까 그냥 따라해 주시면 돼요.
네.
Ready? Yeah, ready?
나나나나나. 라라라라라라.
아리랑 티비, yeah.
아리랑 티비 사랑해요.
See you next time, everybody. 같이 여기서 해주시는 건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하고요.
손이 아파요.
손이 아픈데 더 오랫동안 시켜야지.
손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목이 아파요.
이 곡은 십 분 남았어요. 십 분 남았어요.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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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감사합니다. There we go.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손이 아파요.
무대에서 내릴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잘 찍었어요.
진짜 귀엽다. 진짜 징그럽다.